안녕하세요. 화장품 좀 아는 언니 현주 언니예요. 제가 저번에 올리브영 가서 요즘 제일 핫한 클렌징 오일 네 개 사왔잖아요. 하나씩 알려드릴 테니까 저랑 같이 집중해서 잘 봐요. 핫한 클렌징 오일들을 뛰어넘는 클렌징 오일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클렌징 오일의 포인트 세 가지만 들어간다. 가열이 필요 없어요. 너무나 쉽게 빠르게 삼 분 안에 만들 수 있어요. 너무너무 간단하니까 이거는 집중해서 보셔야 돼요. 집에 다들 오일 있으시죠? 저는 포도씨 오일 준비했고요. 포도씨 오일 없으시면 아까 제품대로 콩오일 되게 많이 들어갔었는데 그런 식용유 콩오일 준비하시면 되고요. 다들 집에 갖고 계세요. 어, 없는 집 없어요. 꿀, 올리브 리퀴드. 이 올리브 리퀴드는 올리브에서 추출한 유화제인데 백 밀리리터에 사천 원 정도 해요. 근데 저는 오백 밀리리터 이렇게 많이 사는데 이 정도 사시면 <laughs> 한 삼 년? 삼 년, 사 년 충분히 만들어 쓰실 수 있는 용량이에요. 클렌징 오일 이백 밀리리터 만들게요. 포도씨유 백오십 밀리리터 넣고요. 올리브 리퀴드 삼십, 꿀은 십 그램. 십 그램 넣으셔도 되고 조금 더 보습을 원하신다면 꿀은 어차피 먹어도 되는 재료이기 때문에 이십 그램까지 넣으셔도 돼요. 세 가지 넣고 뒤집어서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 이게 꿀이랑 오일이랑 무게가 다 달라서 이렇게 섞으면 잘 안 섞여요. 그래서 만들고 나서 꼭 뒤집어서, 뒤집어서 이렇게 교반해 주듯이 섞어주세요. 이렇게 만들면 일 분도 안 걸린 꿀렌징 오일 완성됐습니다. 핫하다는 클렌징에 버금가는 천연 클렌징 오일 만들었는데요. 정말 버금가는지 제가 이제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립스틱, 아이라이너, 마스카라, 진짜 악마의 마스카라, 그 다음에 이제 contouring하는 파우더 같은 것들까지 해서 <laughs> 떨려요. 오일도 지워보겠습니다. 와, 워터프루프는 확실히 세긴 세네요. 어? 키스미, 어? 얘는 진짜 세긴 세다. 그래도 이게 좋은 게 천연 클렌징 오일이 좋은, 좋은 게 뭐냐면 그 미네랄 오일 같은 그런 이제 천연 성분이 아닌 것들은 피부에 오래 문지르면 피부 속에 성분들이 이제 침투되기 때문에, 화학 성분들이 침투되기 때문에 좋지 않아요. 그런데 천연 클렌징 오일 같은 것들은, 천연 클렌징 오일은 이렇게 문질렀을 때 이런 화학 성분들이 피부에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메이크업을 지워주시는 게 좋아요. 음, 일단 더 빡빡 문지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좀 지워볼게요.
이게 바로 아까 올리브 리퀴드를 넣었기 때문에 티슈나 이걸로 자극을 해서 닦아내지 마시고 물로 바로 씻어내시는 게 포인트예요. 음. 오. 와, 진짜 <laughs> 심하긴 하다. <laughs> 얘는 아크릴로 된, 어, 아크, <laughs> 아크릴로 된, 어, 마스카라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건 전용 리무버로 또 따로 팔고 있는 걸로 아는데, 아, 그래도 뭐 <laughs> 이 정도 <laughs> 반 이상 지워졌잖아요. 그리고 아까 그 워터프루프 아이라이너는 전부 다 지워졌어요. 립스틱, 그리고 뭐 파운데이션 이거까지는 다 지워졌어요. 그리고 저는 뭐 닦아낸 거 아니고 물로 씻어냈죠. 자극 없이. 물로 그냥 이렇게 씻어냈는데 너무 신기한 게 뭐냐면 그 키스미 이게 안 지워질 수밖에 없는 게 보시면 여기는 다 물이 묻어 있는데 세상에 여기만 물이 안 묻는다? 봐봐. 이렇게 하면 여기만 물이 안 묻어요. 너 이게 그만큼 방수 효과까지 있는 제품인 거예요. 그러니까 키스미 마스카라 지우는 전용 리무버를 이만 원인가? 에 팔아요. 아, 나 갑자기 궁금해지는데 진짜 마녀공장 제품 있잖아요. 클렌징 오일. 그것도 똑같이 여기 한번 해보고 얼마나 지워지는지 한번, 한번 볼까요? 너무 궁금해요, 갑자기. 똑같이 클렌징 오일. 얘 진짜 <laughs> 지워진다, 진짜. 아, 진짜 얘는 너무한다. 아, 아, 근데 잘 만들었네요, 진짜. 잘 만들긴 잘 만들었네. 아니, 이 오일이 잘 만들었다는 게 아니라 마스카라 진짜 잘 만들긴 했네요. 아우, 왜 이렇게 안 지워지는 거예요? 왜 이렇게? 저 지금 여기 빨개질 때까지 지금 문지르고 있는데. 어? 자, 이렇게 제가 <laughs> 두 가지 제품 비교해봤는데 믿어지시나요? 전 세 가지밖에 안 넣었어요. 세 가지. 오늘 클렌징 오일 너무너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해주세요. 대박. 진짜. 아, 진짜.